할렐루야. 8월 19일 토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라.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해야 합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을 수가 있습니다. 천냥빚을 갚으려면 천일, 능력 없는 사람은 천일 동안 일을 해야 합니다. 능력이 조금 있는 사람은 100일은 일을 해야 합니다. 석 달 열흘은 일을 해야 갚을 수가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사람의 운명이 좌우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 옳고 그름을 말로 판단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느냐, 저 사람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오느냐, 생명을 정오하고 생명을 죽이기 위해서 화를 내느냐, 아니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화를 내느냐. 웃으면서 사람을, 형제를 도와줘도 진심에서 아무런 바람 없이 사심 없이 대하느냐, 아니면 목적을 두고 사기를 치기 위함이냐, 꼬셔서 이용하기 위함이냐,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화를 내도 분노를 표해도 죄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근본적으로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사단을 물리치기 위해서 분노를 하셨기 때문에 육의 눈으로 보아서는 이 판단이 서지 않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판단하지 마라. 함부로 생각하지 마라. 너희들 잘못 생각하면 죄가 된다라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삶을 살아갈 때 형제가 어떠한 마음으로 화를 내는지, 형제가 어떤 마음으로 잘해주는지 여러분 영의 눈으로 꿰뚫어 볼 줄 아셔야 합니다. 나를 이용하기 위해서인지, 도대체 나한테 왜 잘해주는지. 요즘 세상은 이유 없이 그리스도의 사상으로 잘해주면 경계를 합니다. 왜 세상이 이용을 하고 사기를 치기 때문에 혹시 나한테 바라는 건 있지 않을까? 잘해주고 나한테 원하는 거 있지 않을까? 처음부터 경계를 합니다. 영적인 세상이 육의 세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의 세상은 계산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세상은, 하나님 만드신 세상은 영적인 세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상과 정신을 가지지 아니하고서는 주인이 될 수 없는 세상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육의 생각으로는 이 세상을 가지면 가질수록 허무하게끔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똑같이 먹고 똑같이 즐기고 똑같이 살아가는데 힘들고 어렵고 고통은 있지만 허무하다, 남는 것이 없다. 갑자기 뭔가 삶이 불안해집니다. 자신의 운명, 구원을 생각하면 자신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 옳은 것을 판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 제일 옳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모세 시대 때 모세를 따라가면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다윗만 있으면, 다윗 시대 때 다윗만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삼손만 살아있으면, 사무엘만 있으면, 기드온만 있으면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그 당시는 육적인 전쟁, 싸움이었기 때문에 육적으로 강한 자를 세웠습니다. 그들이 있으면 이스라엘이 쳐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선지자가 없을 때 꼭 패했습니다. 패. 항상 졌습니다. 선지자가 있을 때는 지지 않았습니다. 하는 것마다 싸워서 이겼습니다. 항상 이겼습니다. 왜 그럴까? 다윗이 무슨 힘이 있다고. 여호수아가 무슨 힘이 있다고. 여호수아가 어떻게 여리고성을 함락시킵니까? 있을 수 없습니다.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함락시켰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법과 불의와 부정부패, 적폐청산을 하고자 해도 할 수 없는 아주 견고한 땅, 견고한 성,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사람이 주인이 되어서 가죽 옷을 입고 살아가는 그 여리고성, 하나님이 보낸 자에게 딱 붙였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을 함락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만 믿었더라면, 예수님의 말씀만 따랐더라면 아마 로마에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빨리 자유를 얻었을 것입니다. 로마에게 그만큼 핍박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이겼기 때문에 반드시 육적인 싸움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다윗만 있으면 승리했잖아요. 그처럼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따랐더라면 이스라엘 방백들은, 제사장들은 그러한 가시밭길을 걸어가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사서 고생한 거죠. 생고생을 한 겁니다. 하나님의 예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도 아니었습니다. 다 부질없는 짓이었습니다. 다 쓸모없는 짓이었습니다. 생사람을 잡았으니, 생사람을 죽였으니 그 피비린내가 어디 가겠습니까? 사람의 피비린내가 진동한다면서요. 그만큼 역겹다면서요, 피비린내가. 역겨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옳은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육의 생각으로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영의 생각으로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한 그 선택 잘 고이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시대를 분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살아서는 아니 되는구나. 가죽 옷을 입고 살아서는 아니 되는구나. 의의 옷을 입고 살아야 되는구나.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 것이구나. 못 먹어도 의롭게 살아야 되는 것이구나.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뛰고 달립니다. 밥만 나온다 그러면, 밥 되는 일이라 그러면 <coughs> 무엇이든지 하면, 옛날에 진짜 어렵고 힘들었을 때, 죽 먹기도 힘들었을 때 밥만 준다 그러면 모든 노역을 다 했습니다. 눈 딱 감고, 야, 먹고 살 수 있어. 우리 가족이 먹고 살 수 있어.
눈 딱 감고 이거 불법이고 이거 잘못된 거지만 야, 눈 감고 하자. 먹고 살아야지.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돈 되는 일이라 그러면 물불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니 됩니다. 아무리 돈이 된다 해도 물불을 가려야 합니다. 이 물을 먹으면 죽을 것 같다. 내가 무심코 던진 담뱃불이 집을 태우고 산을 태울 것 같다. 그러면 혀를 깨물고서라도 담배를 태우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물을 잘 사용해야 되고 불을 잘 사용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해방하는 독사의 자식들, 옳은 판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스스로 멸망을, 패망을 자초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제자들에게 불굴의 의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못 이길 것이 없다. 담대한 마음을 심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에게 담대한 마음을 주십니다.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나라가 너무나 살기 좋은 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빨리 느끼셔야 합니다. 빨리 캐치해야 됩니다. 빨리. 돈만 모으는 삶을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물질만 쫓는 삶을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반드시 하늘의 사상과 정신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물질을 얻어도 주관할 수 있고 물질을 잃어도 주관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은 사기꾼이지만, 저 사람이 사기꾼이지만 나한테는 사기꾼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하늘의 사상과 정신을 가지면 나를 사기치려고 하다가도 비껴갑니다. 여성들이, 나약한 여성들이 강도를 만났을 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면 살려주지 않습니다. 강도한테 빌면 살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 하나님 부르면 강도가 기급해서 도망을 갑니다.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라 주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그 힘을 가지고 잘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힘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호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주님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내 몸, 내 한 몸을 건사해야 가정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섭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주님을 지키는 것입니다. 시대를 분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도덕과 윤리, 양심을 뛰어넘는 선택입니다. 도덕과 윤리와 양심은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대를 잘못 택하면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회복이 안 됩니다. 시대를 몰고 오신 주님을 맞이했습니다. 예수님의 영이 여러분들과 영원히 함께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스스로 옳은 것을 판단하라 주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왜 봅니까? 신앙을 왜 합니까? 왜 기도합니까? 왜 찬양합니까? 결국 우리 한 사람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섭리를 펼쳐놓으셨습니다. 멍석을 깔아놓으셨습니다. 마음껏 뛰고 달려보라. 다리에 힘이 없는데 어떻게 일어날 수 있으며 뛰고 달릴 수가 있겠습니까? 사상과 정신이 힘이 없는데 어찌 이 세상을 뛰고 달리며 방방방방 할 수 있겠습니까? 스스로 옳은 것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자기가 죽게 생겼는데 무슨 옳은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저렇게 사람들은 세월아 세월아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우리 자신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옳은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이미 승리를 해버렸습니다. 어디를 가더라도 깨어있는 사상과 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육의 삶을 영원토록 그렇게 살게 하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